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오늘 마태복음 7장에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 사람들과 이웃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되는데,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서로 기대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인데, 이렇게 사람과 사람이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게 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관계와 관계를 맺어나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인지 오늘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까지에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남을 헐뜯고 비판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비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남을 칭찬하고 격려해주고 남의 마음을 수용해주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편안한 좋은 말, 좋은 평가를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비판하지 말라 하는 이 비판은 크리노라고 하는 뜻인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비판 이거라기보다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의 사람에 대한 평가, 사람에 대한 심판, 사람에 대한 판단, 이거 함부로 하지 말라, 이 뜻이 비판하지 말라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에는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 그러면 너희도 판단받지 않을 것이다. 표준 새번역에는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많이 배우고 율법을 많이 공부하고 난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 보는 사람들마다 함부로 자기가 알고 있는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심판하고 때로는 정죄, 재판관이 한 사람의 죄를 재판하듯이 정죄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이런 죄인이야, 또 저 사람은 이런 죄의 값을 받아야 돼 하고 판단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613가지의 율법을 지키는 일에 목숨을 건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나는 율법을 잘 지켜 하는 우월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금이라도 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또 그 사람들을 향하여 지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셨을 때 자기들의 잘못이나 자기들의 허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잣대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향하여 비판할 자격이 있냐? 너네들도 너무 많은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하는 원칙을 정해놓고 내가 하루에 성경 한 3장은 읽어야지, 내가 하루에 30분 정도는 기도를 해야지 하고 정해놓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잘 유지하는 것은 너무너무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그렇게 한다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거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정죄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처럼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않고 여기에 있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을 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하면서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깔보는 거만한 태도로 바리새인들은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비하하는 것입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보다 세리의 기도를 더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리의 기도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2절에 보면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헤아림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저울질하고 저울에 올려놓고 그 사람의 죄의 무게가 얼마나 되나 하는 것을 다는 것처럼 우리 자신이 그런 달림을 받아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다른 사람들 저울질 하듯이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저울질 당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판을 하지 말아야 할 이유, 정확하게 하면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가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많은 약점과 허물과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의 아주 조그만한 모습만 보지 그 사람의 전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람을 평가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있게 될 때 함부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이 저 사람 왜 저러지? 왜 신앙생활을 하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너나 잘해라 하고 우리를 책망하실 것입니다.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을 향하여 돌을 집어든 사람들처럼 남의 허물을 향하여 돌을 집어들 때가 우리가 종종 인간관계 속에서 많이 드러나곤 합니다. 우리가 남에게 무자비할 때 하나님께서도 같은 무자비한 심정으로 우리를 책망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을 평가하는 것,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심판은 하나님 앞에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죄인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야 할 연약한 인생임을 꼭 기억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아주 일부분만 알지, 그 모양만 알지 속 마음을 알기 어렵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의 신발을 신어보기 전에는 그 사람의 걸음걸이를 평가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기 전에는 함부로 평가하지 말라고 하는 가르침입니다. 내가 그 사람의 환경이나 입장이 될 때까지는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우리는 그 모습만 가지고 남의 사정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저 사람 도대체 왜 저러지? 알 수가 없어. 또 남자들은 여자들을 향하여 여자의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라는 말을 합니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하게 되는 이유는 온전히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마의 편지로 잘 알려진 C.S. 루이스는 이런 풍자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푸시라고 하는 고양이 한 마리가 런던 왕궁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의기양양하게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 고양이에게 루이스가 물어봅니다. 푸시야, 너 어디 갔다 왔냐? 런던의 왕궁에 갔다 왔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봤냐? 그러니까 런던 왕궁의 여왕의 의자 밑에 있는 조그만한 생쥐를 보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런던의 그 아름다운 왕궁에 가서 엘리자베스 여왕이나 찬란한 왕궁을 바라다 본 것이 아니라 여왕의 의자 밑에 있는 조그만한 생쥐 한 마리만 보고 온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남의 허물이 우리 안에 보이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탈레스라고 하는 철학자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 뭐냐? 남에게 충고하는 일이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쉽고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충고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뭐냐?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라. 그래서 자기 자신을 몰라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게 충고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3절에 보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자기 눈에 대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만 바라다 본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티라고 하는 말은 재, 먼지, 미세한 찌꺼기, 정말로 자세히 보지 않으면 볼 수 없는 아주 조그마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들보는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나무, 스카레라고 하는데 이 스카레를 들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티와 들보는 수백 배, 수천 배 아니면 수만 배의 차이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다른 사람의 약점, 다른 사람의 잘못을 볼 때마다 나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를 우리 자신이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 저는 예배를 드릴 때 넥타이를 합니다. 그런데 이 넥타이가 삐뚤어졌는지 저는 잘 몰라요. 근데 늘 긴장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저의 이 넥타이가 삐뚤어졌다는 것을 정확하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신경만 쓰지만 저 자신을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 사실을 훤하게 바라다 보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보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을 할 때 우리는 손가락으로 지적을 합니다. 근데 나머지는 나에게 그 손가락이 돌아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죄가 하나면 우리의 죄는 세 가지 이상이 된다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장로들이나 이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들이라 그러면서 영적인 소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오늘 우리도 이런 영적 소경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사랑을 하면 노맨스고 다른 사람이 사랑을 하면 불륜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 눈에 있는 들보도 항상 티로만 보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말씀처럼 남을 비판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남의 허물을 볼 때마다, 첫 번째는 남의 허물을 볼 때마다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하고, 두 번째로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남의 눈에 티를 볼 때마다 지적하고 훈계하고 충동적으로 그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 그 사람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을 받게 되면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가라앉게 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죄와 허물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남을 향한 비판은 그 사람이 그 허물을 벗어나도록 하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나에 대해서 욕을 좀 했다 하면, 나를 좀 비난했다 그러면, 아니 그 사람이 뭔데 나에게 그렇게 말을 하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흥분을 하고 그 사람에게 전화를 하고 그런 말을 했냐고 확인을 하면서 우리의 이 악화가 점점 확장되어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게 확장되어서 나아가게 큰 싸움으로 번지게 되지 진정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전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나단 선지자와의 대화 속에 이런 어떤 나단 선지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한 성읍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부자는 양과 소가 너무 많고 가난한 사람은 암양 새끼 한 마리를 딱 기르고 있는데 부잣집에 손님이 왔어요. 그래 자기 집에 있는 양과 염소를 아끼고 그 가난한 집에 있는 암양 새끼를 빼앗아서 그것을 잡아서 손님을 대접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다윗이 노하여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땅히 죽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 나단이 다윗에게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답합니다. 그럴 때 다윗이 나단의 이야기를 듣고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다고 고백을 합니다. 듣기는 나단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에 유익을 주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 대언하게 해 주셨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그 말씀이 내 삶을 돌아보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된다고 하는 분명한 우리의 신앙의 결단으로 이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웃과의 관계성 속에서 상대방에게 관대하고 나에게는 민감해서 많은 이웃들에게 듣는 우리의 그 모든 이야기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수용하면서 우리의 속 사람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하여 날로 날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성숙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